자, 이어서는 오늘의 일 차 유튜브 댓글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팬오션인데요. 매수가가 삼천팔백삼십사 원에 비중은 십 퍼센트이신데 수익 중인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좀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뭐 팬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관점이고요. 실적 상반기 좋았는데 삼 분기 실적은 약간 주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벌크 지수, 지수를 봤었을 때, 어, 제가 봤었을 때 벌크선에 대한 부분도 수요가 중국향으로 인해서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운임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폭이 있는데 최근 한 이틀 동안의 조정은 있었지만 역시 수요가 늘어나고 그 관점에서 곡물, 철강 쪽의 움직임이 커질수록 운임 지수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관점이 있으니까요. 팬오션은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 발표보다는 사 분기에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상반기하고 하반기 실적이 어우러지면서 나오는 연간 실적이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되고요. 상승 여력은 조금 더 남아있으니까 목표가를 조금 더 위쪽으로 보시길 바라고요. 분할 매도 관점에서 사천삼백 원 위쪽으로 올라올 때 조금씩 이익 실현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지금은 홀딩 가져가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보유하셔서 목표가 사천삼백 원 이상부터 분할 매도하시는 전략 추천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유비쿼스 홀딩스입니다. 매수가는 이만 팔천 원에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이신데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지금 현재가가 매수 가격이네요. 뭐 회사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가져가는 전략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큰 시세로 보면 저는 이걸 뭐 대포기법이라고 해서 큰 상승이 있고 난데 옆으로 박스권으로 조정을 쭉 가져가고 난데 이 대포가 터지면 다시 추가적으로 큰 급등이 계속 꾸준하게 추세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려가더라도 이 가격은 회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 쪽보다는 홀딩하는 전략으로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뭐 클라우드라든지 빅데이터 관련해서는 향후 계속 사 차 산업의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계속 관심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보유 관점을 드리고요. 시간적인 부분이 코로나로 인해서 가격도 좀 높게 조정을 계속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위쪽으로 올라가는 데는 여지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 올라올 때 박스 상단을 목표가로 잡고 한 사만 이천 원대까지는 홀딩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보유해 보시고요. 목표가는 사만 이천 원으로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은 사만 팔천이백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은 이십 퍼센트이신데 대응 전략 부탁드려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조금 높게 사셨네요. 좀 아쉽네요. 서진시스템이 기다리면 가격은 내려옵니다. 너무 급하게 아, 난 놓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파이브지 그리고 삼성전자하고 직접적인 관계 있고요. 파이브지 통신 장비뿐만 아니라 반도체까지 다 포함되어 무선 사업부까지 포함되어 있는 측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베트남 쪽에 있다는 게 긍정적입니다. 서진시스템 항상 삼성전자가 가는 길을 항상 같이 함께 따라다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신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적인 부분이 최근에 조금 순이익 부분에 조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폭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회사는 좋으니까요. 보유 관점 가져가시고, 만약에 여기서 떨어지지 않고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폭 추세가 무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격대 내려올 텐데, 올라가는 관점에서 추세가 무너졌던 가격이 오만 천오백 원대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오만 천오백 원 정도 올라오면은 일단 이익을 챙기셨다가 추후에 좀 더 기다렸다 보는 전략이 좋다. 왜냐하면 가파르게 올랐던 부분에 시간 조정이 조정을 통해서 박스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래쪽으로 쐐기 형태의 조정이 나올 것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올라오면 오만 천오백 원 부근, 오만 원 위쪽에서 이익 실현했다가 나중에 다시 떨어지면 좀 더 싸게 재매수하는 전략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네, 매수가가 조금 높은 측면이 있지만 회사 전망은 긍정적이라서 반등 가능성 있다라고 분석해 주셨고요. 목표가 오만 천오백 원으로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매수가는 십사만 칠천 원에 비중은 오 퍼센트이신데 목표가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오늘은 일단 단기 이익 실현 구간이었는데 이익 실현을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비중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서 이거는 단기로 공략하신 것 같아요. 길게 보려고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오늘 단기적으로 이 상단의 자리에 저항을 받는 자리였거든요. 추세를 돌파해 나와서 조정이 나올 구간입니다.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흐름을 깨지 않고 추세적으로 가겠지만 그 추세 하단으로 다시 조정폭을 만들어가고 한번 깰 수도 있는 자리, 박스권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오 퍼센트 정도 같으면 욕심내지 않고 단기로 이익 실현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오늘 가져갔어야 됐는데 가져가지 못했네요. 수익이 짧아졌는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정도면 단기 시세로 충분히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이익 챙기셨다가 매수가 아래 오면 다시 재매수 관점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네, 단기로 지금 매도를 하신 다음에 매수가 아래에서 다시 매수하시는 전략 추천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티케이케미칼입니다. 티케이케미칼은 천구백팔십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은 십 퍼센트이신데 어떻게 대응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뭐 다 케미칼이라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보유 관점은 아니지만 주가가 워낙 많이 내려와 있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격대도 아래쪽에 있으니까 기술적 반등으로 급등 나오면은 목표가 이천삼백 원 드릴 테니까 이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관, 관련주로 뭐 테마성으로 좀 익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끌고 가는 전략보다 급등 한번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 그 목표가는 이천삼백 원 정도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천삼백 원짜리 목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가 이천삼백 원 잡아드렸으니까 급등 나오면 바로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이어서는 다시 한번 이 차 유튜브 댓글 상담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오이솔루션인데요. 매수가가 육만 사백 원에 비중은 십 퍼센트이신데 계속 보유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일단은 육만 사백 원 같으면은 뭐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역시 높은 자리에 놓여 있다라고 보이시는데요. 역시 파이브지는 조금 그래도 살아있다라고 판단되는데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간적으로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기간 조정이 한 제가 판단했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기다렸다 반등 나오면은 짧은 수익 보세요. 위에 저항이 너무 크네요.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육만 삼천 원짜리 부근 위쪽으로 올라올 때 육만 삼천 원 목표가 잡고 이익 실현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일주일 정도만 더 보시고요. 목표 주가는 육만 삼천 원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우리금융지주입니다. 매수가는 만 오백 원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이신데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아니요. 추가 매수하지 말고요. 은행 뭐 배당도 저는 석연치 않고요. 은행 금융주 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금융주 나중에 우리금융지주가 올라올 수 있는 관점은 있지만 저는 안 보는 게 맞다라고 판단되고요. 위쪽으로 그냥 가지고 계신 비중만 가져가시고 위로 올라오면은 목표가는 한 만 천사백 원 정도만 가져가시고요. 여기에다 비중을 늘리는 것보다 좀 다른 쪽에 어, 펀더멘탈 좀 보시면서 다른 쪽에 비중을 한번 제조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목표가는 만 천사백 원 드리되 어, 비중을 늘리지 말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 보시고 목표 주가 만 천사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삼만 사천오백오십삼 원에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이신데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얘는 까딱 잘못하면 이제 하락 추세가 시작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슈, 바이오 이슈가 있어야 됩니다. 이슈가 안 들어오면은 바로 무너질 가는 각인 것 같습니다. 추세가 무너졌고요. 저점 무너지면은 아래로 크게 꺾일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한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 반등 나오면은 급등 나와서 삼만 사천 원 위로 안착하지 못하는 이상 가지 못한다. 근데 이 가격도 지금 매수가가 아니죠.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어, 위쪽으로 올라올 때 삼만 사천오백 원 정도 올 것 같네요. 그 가격대에서 비중을 줄이시고요. 이 가격은 지금 가격 저는 높게 판단이 됩니다. 실적 없고 기대감만으로 가고 있고 그 기대감이 폭발하지 않는 이상, 결국 항체 쪽인데 그게 폭발하지 않는 이상은 아래로 꺾여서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급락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 꼭 잘 줄이시길 바라고요. 어, 위쪽으로 삼만 사천 원짜리에서 비중 줄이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만 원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만 사천 원대에서 비중을 줄이시라는 전략 추천드렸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송원산업입니다. 송원산업은 매수가가 만 사천육백 원에 비중은 십 퍼센트이신데 대응 전략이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뭐 계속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화학, 반도체, 그리고 삼 분기 실적 양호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바닥권에서 송원산업이 개선되면서 상승으로 초입으로 가는 구간이다라고 판단되니까 지금 수익 중이신데 단기로 보신다라고 하면 짧게 보시는데 저는 좀 끌고 가는 전략에서 한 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탄력이 보이네요. 그래서 한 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화학, 이런 종목이 화학이라는 얘기입니다. 화학과 그리고 반도체 소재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송원산업 종목이 어, 저는 목표가 만 팔천 원 드릴 테니까 만 팔천 원까지 홀딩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보유해 보시고요. 목표 주가는 만 팔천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상담은 송원산업까지 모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은 내일 다시 한번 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